오라공립국민학교는 천구백사십육 년도에 해방과 됨과 동시에 에, 학교를 이제 건립을 하게 되었는데, 에, 나무 목재들이, 지을 목재들이 없어가지고 일제 주둔지가 지금 민오름 옆으로 있었습니다. 예, 그걸 철거를 안 해가니까 이제 우리가 가서 이제 우리 연미마을 청년들이 가서 이제 그걸 철거를 해다가, 에, 현재 그 마을회관 동쪽 밭에다가 학교를 지어가지고 천구백사십팔 년도 사삼 사건이 발생과 함께 에, 학교도 불타고 선생님들도 이제 몇 사람 이제 돌아가시고 해서 천구백사십팔 년도 십이월 달에 폐교가 되고 말았습니다. 그렇지 않았으면 아마도 연미마을에 그대로 학교가 있었다면 큰 학교가 되고 연미마을도 크게 더 번창하지 않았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집니다.